품어내잖아요. 사실 이런 시스템 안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, 지구라는 시스템 안에 살고 있는데 이것을 포기하고 우리는 2만 년 전에 농업이라는 것들을 선택하면서 좀 다른 문명을 갖게 됐어요. 그것이 바로 농업인데 그 농업이 지난 100년 사이에 사실은 많이 왜곡이 됐습니다. 어떻게 했어요? 대량 생산하고 자본을 따라가고 더 많이 갖겠다고 탐욕을 들여냈죠. 그러면서 기후위기가 발생했는데 그것을 자연을 닮은 모양으로 다시 바꿔서 그런 삶을 살아가자. 이게 퍼머컬처입니다. 근데 저는 퍼머컬처를 외국에서 배웠는데요. 외국에서 첫날 첫 수업에 제가 공부한 게 한국의 자연농업이었어요. <laughs> 이게 퍼머컬처가 한국의 자연농업을 잘 정리를 한 건데 거기에 들어가는 개념이 바로 디자인 개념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자연이 본연의 그 모양대로 서로 닮고 서로 돌보는지를 디자인해서 농사를 짓자 하는 게 퍼머컬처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이어서 굉장히 쉽게 퍼머컬처라는 거를 공부하게 됐고요. 제가 그렇다면은 다 농사 지어야 되냐, 모든 사람이 뭔가를 다 해야 되냐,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막 처음에는 막 긴장해가지고 농사 다 짓고 다 때려치고 농사 지어야 돼. <laughs> 막 공부하면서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 퍼머컬처라는 거는 관계의 연결이라는 거를 제가 배웠습니다. 관계의 연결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이 연결되어서 어떤 큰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자연이 항상 그렇게 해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퍼머컬처에서 많이 배우게 됐어요. 퍼머컬처에서 제가 공부를 하다가 유럽에서 아이들하고 그 도시농업 같은 거를 공부하게 됐는데 그 친구들하고 처음에 밭을 디자인해보자 이렇게 디자인 수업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아이들이 자기들은 피자를 너무 좋아하니까 피자 텃밭을 이렇게 디자인한 거예요. 아이들은 이 피자 텃밭 모양에 모든 피자에 들어가는 <laughs> 먹거리를 다 심었어요. 그래서 완전 작은 동이죠. 5평밖에 안 되는데. 근데 이 아이들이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. 근데 이것만 하면은 피자를 못 구워 먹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그 다음 디자인한 건 뭐냐면 피자 오븐을 만들어서 오븐에다가 피자를 굽는 걸 공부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피자를 막 잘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무슨 고민을 했냐면 이렇게 피자 텃밭을 만들고 피자 오븐을 했더니 자기들이 지금 이 생명의 소중함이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는 그렇다면 종자은행 같은 걸 만들어서 우리가 평생 피자를 먹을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한번 해보자. 근데 그러면 도서관을 만들어야 되니까 뭘 해야 되지? 막 이런 고민이 든 거예요. 그 아이들이 그러면 이거를 기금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할까 막 고민을 했는데 마을 축제, 학교 축제에서 동네에 그냥 풀숲에서 뜯은 풀을 가지고 화관을 만들어서 1파운드씩 팔아가지고 그 기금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한 게 뭐냐면 식량들에서 <coughs> 지금은 토트네스의 <laughs> 포레스트 가든이라고 해서 저렇게 그 잔디가 깔려있는 습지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 벌판이 저기를 다 먹을 수 있는 경관으로 바꾼 거예요. 그런 작업을 한 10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그냥 토트네스 그 유럽에 보면은 저렇게 그 잔디밭이 있는 데가 숲으로 바뀌어가지고 다 먹을 수 있는 걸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사과도 따먹고 호두도 그냥 따먹고 막 이런 식으로 완전히 <coughs> 죄송합니다. 완전히 경관을 바꾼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사실 무슨 일이 발생을 했냐면 그 지역에서 살던 그 친구들이 5평짜리 밭을 갖고 있던 그 친구들이 이곳을 떠나지 않고 다시 마을에 남아서 그것을 가지고 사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호두다, 뭐 호두로는 뭐 이런 잼 가게를 만들고, 그다음에 사과로는 사이다라고 해서 그 술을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아이들이 정착을 한 거죠. 이제 청년이 되어서 마을에 정착하고, 이 친구들은 자기 지역에서 같이 협동을 통해서 자기들이 이 마을에 정착할 수 있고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배우게 됐어요. 대기업에 가서 노예 노동을 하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자연이 준 선물을 가지고 이런 농사를 짓는다는 걸 배우게 됐죠. 이런 예가 한국에도 있습니다. 금산에서도 퍼머컬처를 공부하던 학생들이.